이 영상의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스크린중국어 화상 수업을 간단하게 소개한 후에 짧은 뉴스 한 토막을 보고 어법 한 개를 살펴본 후에 문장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는 자막이 있는 버전으로 뉴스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설명 없이 중국어만 반복해서 외우시려면 링크를 걸어둔 쇼츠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남시사중국어학원 이형란 강사의 스크린중국어 화상 수업은 HSK 육, 칠급 수준의 수강생에게 적합하고 뉴스 하루, 드라마 하루 번갈아서 수업하는 일곱 명 정원의 참여형 회화 수업입니다. 새벽에 세 타임, 저녁에 한 타임이 있어서 대학생과 직장인들에게 적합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在邻国韩国，春节也是一年当中最重要的节日。人们不仅会返乡祭祀，还会给亲朋好友送上礼品。但受到持续的高物价等因素影响，越来越多的韩国民众捂紧了钱包。
어법을 하나 살펴볼까요? 이웃나라 한국에서도 설날은 일 년 중 제일 중요한 명절이다. 작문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작문하셨을까요? 在邻国韩国也春节是一年当中 이렇게 작문을 하셨다면 너무 한국어와 같은 순서로 하신 거죠. 뭐에서 틀렸냐면 예를 한국어 위치에 넣었다는 데 문제가 됩니다. 예는 부사여서 뜻과 상관없이 중국어에서는 언제나 동사 앞에 들어가야 되지요. 춘지에 예시 여기에 넣어야 됩니다. 뜻과 상관없이라는 얘기는 중국어로 작문할 때 이 두 문장은 순서가 같습니다. 이웃나라 한국에서도 설날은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명절이다 라는 문장과 이웃나라 한국에서는 설날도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명절이다 라는 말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춘지에 예시 여기밖에 들어갈 위치가 없거든요. 예의 위치는. 그래서 예가 있을 경우에 해석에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 작문에서도 한국어와 같은 위치에 넣으면 틀릴 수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문장 전체를 본다면 在邻国韩国，春节也是一年当中最重要的节日. 이웃나라 한국에서도 설날은 일 년 중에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人们不仅会返乡祭祀，还会给亲朋好友送上礼品。不仅还 용법이 되겠고요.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제사를 지낼 뿐 아니라 지인들에게 선물을 하기도 하는데요.
但受到持续的高物价等因素影响, 여기에 더를 넣으면 더 좋겠고요. 하지만 지속적인 고물가 등의 요소의 영향을 받아서 越来越多的韩国民众捂紧了钱包, 점점 많은 한국 민중들이 돈지갑을 꼭 움켜쥐고 있습니다.
在邻国韩国，春节也是一年当中最重要的节日。人们不仅会返乡祭祀，还会给亲朋好友送上礼品。但受到持续的高物价等因素影响，越来越多的韩国民众捂紧了钱包。在邻国韩国，春节也是一年当中最重要的节日。人们不仅会返乡祭祀，还会给亲朋好友送上礼品。但受到持续的高物价等因素影响，越来越多的韩国民众捂紧了钱包。